할렐루야. 근본 복음주의를 지향하며 <clears throat> 이런 제목 가운데 나누기를 원합니다. 예, <clears throat> 제가 조금 전에 데이비드 모 선교사님의 관련되는 영상을 하나 찍었다가 제가 삭제했습니다. 왜냐하면은 한 목회자의 아픔이 나의 아픔으로 느끼지 못하고 소재거리로 삼음으로 인해서 인기 조회수가 2100을 이상 찍고 있었습니다. 이래서 양심이 발동이 되어서 지웠습니다. 예. 아무쪼록 우리 데이비드 차 선교사님이 모든 것이 또 정상화되고 다시 일어서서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역을 잘 감당하기를 간구하겠습니다. 혹시 또 우리 목사님의 인격을 손상했다면 용서해 주세요. 예, <clears throat> 두 번째 이제 제가 근본 복음주의를 쫓는 저의 신앙 노선에서 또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요, 비판을 받지 않으려면 비판하지 말라는 말씀이 생각이 나네요. 그래서 물론 저의 신앙의 노선의 가치가 있는 만큼 신복음 노선에 계시는 분들을 향해 이단이다 이런 독서를 한 것에 대해서 또 이렇게 회개합니다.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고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가치와 사명에만 집중하겠습니다. 그리고 더 겸손히 진리를 탐구하며 더 낮은 자세로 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